안녕하세요. 신차패키지 전문 티티오토스입니다. 신차 패키지도 잘 하지만 튜닝, install, 썬팅도 잘하는 티티오토스에서 싼타페TM 순정 메탈 도어 스커프와 알로이페달 작업 후기를 보여드릴게요. 기본 순정 도어 scuff는 블랙 플라스틱의 음각 처리가 되어 있죠. 순정품 메탈 도어 scuff로 작업을 하면 짜자잔! 메탈 도어 scuff는 일 대일 교체 방식으로 작업해요. 순정품이라 일체감도 good, good, good. 신차 출고 시 옵션 추가하지 않은 차량일 경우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 작업이죠. 메탈 도어 scuff와 함께 가장 많이 하는 작업은 알로이페달. 투박, 한 고무덩어리 같은 페달은 별로죠. 사실 운전자만 신경 쓰는 부분이기도 하는 페달. 그래도 이쁘고 좋은 게 좋은 것 아니겠어요? 메탈 재질의 고급스러움은 물론 순정품의 뛰어난 일체감까지 티티오토스에서 작업하세요.